입력 2019.01, 2217대 59, OSEN 는 이상학 기자, 2. 19년 올스타전은 예상대로 창원 NC파크에서 열린다. KBO 커미셔너 정운찬 는 22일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2019년 제1차 이사회를 열고 2019년 예산안 및 올스타전 개최 등에 대해 심의했다. 점이 019년 예산을 264억 원으로 확정한 가운데 올해 KBO 올스타 전은 7월 20일 토요일에 개최하기로 했다. 개최구장은 올해 문을 여 는 창원 NC파크로 확정됐다. NC 다이노스의 새로운 홈구장이 될 창원 NC파크는 지난 2016년 11월 착공에 들어가 2월 28일 완공을 앞두고 있다. 메이저리그 미네소타 타깃필드, 샌디에이고 펫코파크 를 벤치마킹한 국내 최고의 팬친화적 야구장, 지상 4층, 지하 1층으로 22,000석 수용 규모를 자랑한다. /waw@osen.co 크르카피라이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미디어 OSEN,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.